여성에겐 S라인 힙업, 남성에겐 탄탄한 근육질 몸매를. 올겨울 내 몸매 일대 혁명. 온몸 구석구석 살이란 살은 몽땅 주방. 복근, 트위스트, 밴드 스트레칭, 하체 및 괄약근, 케겔 운동까지 네 가지 운동기구가 하나로 근력 다이어트 헬스바디.
나이가 들수록 배는 자꾸 나오고 팔다리는 약해지죠. 운동을 한다고 해도 살이 자꾸만 축축 처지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여성분들 괄약근의 힘이 약해져서 굉장히 불편하셨죠.
그게 다 자꾸 빠져나가는 근력 때문입니다. 이제 헬스바디로 근력을 키우세요. 지방은 날리고 근력은 키우고 거기다 S라인까지.
첫째, 복근 강화. 뱃살을 확 날려드립니다.
윗몸 일으키기 하듯 가볍게 고탄력 반동 스프링이 밀어 올리듯 펴고 당기고 강한 복부 자극. 물컹물컹 뱃살이 탄탄한 복근으로.
둘째, 트위스트. 허리 근력 강화.
삼백육십 도 회전 안장 트위스트 운동으로 허리살을 쥐어짜듯 잘록하게, 허리를 탄탄하게.
셋째, 쭉쭉 라인을 아름답게.
헐렁한 팔뚝, 울퉁불퉁한 등살은 밴드 스트레칭으로 쭉쭉 당기고 들어올리고 버티면서 탄력 팔뚝, 빵빵한 가슴, 매끈한 등살까지.
넷째, 특별기능 괄약근 케겔 운동으로 여성 건강도 오케이.
조이고 풀고 혼자 힘들었던 괄약근 운동을 쉽고 재밌게. 출산 여성, 중년 여성, 행복한 여성 건강, 탄력 꿀벅지, 봉긋한 힙업 효과에 남자의 힘, 바로 허리에서 나오죠. 허리 근력 강화에 케겔 운동까지. 남성 건강도 확실하게. 운동 후에는 거꾸리 스트레칭을 통한 편안한 휴식까지. 남편의 늘어진 뱃살 박살,
진짜 남자가 된 기분입니다.
아내 S라인 힙업.
요즘 옷 입는 재미에 산다니까요.
기력 없는 어르신들의 짱짱 근력 보강,
힘이 펄펄 가뿐합니다.
앉아만 있는 자녀들의 성장 운동, 견고한 고탄력 강력 스프링, 허리보호 안전 쿠션봉, 어떤 방향으로도 운동 가능한 삼백육십 도 회전 안장, 이 단 머리받침으로 키 큰 남편은 이 단, 키 작은 아내는 일 단, 다칠 걱정 없이 안전하게. No 천원, no 충격, no 소음. 올겨울 명품 몸매를 만드는 가격 구만 팔천 원, 한 달 만 구천육백 원, 무이자 오 개월 명품 몸매. 건강한 몸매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중년이 되면 배는 나오고 하체는 부실해지고 살은 탄력이 떨어지고 아, 너무너무 속상해요.
그게 다 근육은 줄고 지방은 늘고 근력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이 들수록 무슨 운동? 근력 운동, 헬스바디!
헬스바디.
첫째, 지방에 비해 근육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둘째, 근육량이 많아지면서 몸매가 탄력있고 매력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셋째, 인체가 사용하는 칼로리의 대부분은 근육이 사용하는데 칼로리 소비가 많아져 다이어트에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이젠 지방 대신 근육으로, 살 대신 라인으로 늘어진 팔뚝살, 허리살, 뱃살, 엉덩이 hip up까지.
여성분들 괄약근 운동 때문에 케겔 운동 혼자 많이들 하시는데 헬스바디는 혼자 하기 편하게 설계돼 있으니까 지금 시작하세요.
힘들고 지루한 운동은 가라. 윗몸 일으키기, 트위스트, 밴드 스트레칭, 괄약근 및 하체 강화까지 하나씩 돌아가며 재미있게 헬스바디.
다이어트 하려고 시작했거든요. 이 운동 저 운동 돌아가면서 하니까 너무 재밌고 효과도 더 좋은 것 같아요.
남자 하면 근력이잖아요. 다리, 배, 허리, 가슴, 팔 근력 운동에 정말 좋습니다.
출렁출렁 울퉁불퉁 덩어리째 뭉쳐버린 뱃살이 걱정이십니까?
윗몸 일으키기를 못하는 분들도 쉽게 상복부, 중복부, 하복부에 강한 자극을 줘서 탄탄하고 날렵한 복부로 만들어드립니다.
삐져나온 옆구리살 가리기 바쁘셨나요?
삼백육십 도 회전 안장을 이용해 트위스트 해주세요. 물결치듯 쥐어짜주면서 허리와 옆구리를 날씬하게 만들어드립니다. 허리가 약하신 분들께 근력 강화 운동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헐렁한 팔뚝, 울퉁불퉁한 등살, 매끈한 라인 정리.
여성분들 상체 라인에 특히 좋은 밴드 스트레칭. 당기고 들어올리고 버티면서 쭉쭉 당겨주세요. 팔뚝, 가슴, 등까지 탄력있게 관리해드립니다.
잠깐! 헬스바디의 특별 기능! 괄약근 운동으로 여성 건강도 오케이! 조이고 풀고 출산 여성, 중년 여성, 행복한 여성 건강, 탄력 꿀벅지, 봉긋한 hip up 효과에 남성의 힘, 허리 근력 강화까지 오케이! 운동 후에는 거꾸리 스트레칭을 통한 편안한 휴식까지.
갱년기가 되니까 남모를 불편함이 좀 있었는데 헬스바디로 괄약근 운동을 하고 많이 건강해졌어요.
No 천원, no 충격, no 소음. 올겨울 명품 몸매를 만드는 가격 구만 팔천 원, 한 달 만 구천육백 원, 무이자 오 개월 명품 몸매, 건강한 몸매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몸매 관리와 근력 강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특히 여성분들 꼭 챙기셔야 할 괄약근 운동. 이게 어디 가서 하기 좀 힘들었잖아요. 그런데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
헬스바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드라마 보며 십 분, 음악 들으며 십 분, 남편의 늘어진 뱃살 박살,
진짜 남자가 된 기분입니다.
아내 S라인 힙업,
요즘 옷 입는 재미에 산다니까요.
기력 없는 어르신들의 짱짱 근력 보강,
힘이 펄펄 가뿐합니다.
앉아만 있는 자녀들의 성장 운동, 여성들의 남모를 고민, 괄약근 케겔 운동까지 남녀노소 헬스바디,
헬스바디,
헬스바디.
뱃살 관리, 라인 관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다이어트와 근력 운동을 위해 트레이너에게 받을 수 있는 모든 운동이 안에 다 있습니다.
첫째, 복근 강화. 뱃살을 확 날려드립니다.
윗몸 일으키기 하듯 가볍게 고탄력 반동 스프링이 밀어 올리듯 펴고 당기고 강한 복부 자극, 물컹물컹 뱃살이 탄탄한 복근으로.
둘째, 트위스트, 허리 근력 강화.
삼백육십 도 회전 안장 트위스트 운동으로 허리살을 쥐어짜듯 잘록하게.
셋째, 쭉쭉
라인을 아름답게.
홀렁한 팔뚝, 울퉁불퉁한 등살은 밴드 스트레칭으로 쭉쭉 당기고 들어올리고 버티면서 탄력 팔뚝, 빵빵한 가슴, 매끈한 등살까지.
넷째, 특별기능 괄약근 케겔 운동으로 여성 건강도 오케이.
조이고 풀고 혼자 힘들었던 괄약근 운동을 쉽고 재밌게. No 천원, no 충격, no 소음. 올겨울 명품 몸매를 만드는 가격 구만 팔천 원, 한 달 만 구천육백 원, 무이자 오 개월. 명품 몸매, 건강한 몸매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